저희가 산호세에서 비행기를 타고 경유지를 거쳐서 코스타리카에 가는데 한 12시간 정도 걸렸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는 그 코스타리카의 2%, 2%를 차지하고 있는 10만 명 정도의 인디오 부족들이 산에서 전기 없이, 의료 없이, 그리고 교육도 제대로 못 받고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 그 전영진 선교사님이라고 아시죠? 선교대회 2월 22일에 오셔서 첫 번째 특강을 해주셨던 전영진 선교사님, 홍수진 선교사님 부부께서 그 아프리카 또 우루과이, 그 다음에 코스타리카의 이런 소외된 인디오들을 위해서 한 20년 넘게 이렇게 의료선교, 건축사역, 또 태양광사역, 성경사역 등을 하시면서 너무나 열심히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봉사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분들을 섬기기 위해서 이번에 갔고요. 저희 팀은 임마누엘에서 24명, 그리고 현지 로컬 스태프가 9명이 붙었고요. 또 선교사님 2분, 그래서 토탈 35명이 같이 버스를 타고 움직였습니다. 현지 스태프는 이제 통역도 도와주시고요. 영어 to Spanish로요. 그 다음에 의료 스태프들이 있었습니다. 저희 사역 목표는 그 인디오 부족들, 소외된 민족들을 위해서, 소수민족을 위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의료사역, 치과사역, 태양광 사역 등을 통해서 저희가 복음을 전파하고 또 우리 선교사님들의 그 수고하시는 그 사역을 돕는 그런 의미에서 갔고요. 선교 준비는 저희 위원장 목자님께서 10월 말에 내년에 선교의 해인데 우리도 한번 갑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시작이 되어서 저희가 11월에 선교부에 이제 sign up을 했고요. 12월에 감사하게도 치과의사 선생님 또 2월에 선교대회가 있었고 그때 전영진 선교님 오셨고요. 3월에 또 내과 의사 최영재 선생님이 또 합류하시고 또 우리 또 귀하신 그 에스더 전도사님 합류하셔서 저희가 팀으로 준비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end to end로 한 9개월 정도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역 내용은 내과 사역 한 70여 명 정도 오셨고요. 또 치과 사역에 한 30여 명, 또 그 태양광 사역을 저희가 한 24세트를 준비해 가서 한 반 정도 install하고 반은 또 두고 왔는데요. 저희가 비디오로 다 트레이닝 비디오를 만들어 놓고 왔습니다. 그거 보시고 하시라고요. 또 예배를 한 2번 정도 드렸고 또 간증을 2번 했습니다. 토탈 한 40여 분이 예수님 영접하셨고요. 그 통해서 너무 감사한 시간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내과는 가장 힘들었었는데요. 그 내과 의사가 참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저희 에녹부의 최종범 장로님, 최정자 비 권사님 <laughs> 가정의 그 따님 최영주 선생님께서 오시겠다고 하셔서 저희가 너무 감사하게 같이 갔고요. 또 거기 로컬 닥터가 둘이 더 붙어서 같이 사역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치과 사역은 저희 EM에 계시던 또 여기 중고등부 선생님 같이 하시던 조혜녹 선생님이 또 새크라멘토에서 오시겠다고 하셔서 같이 갔고요. 또 너무 감사한 것은 이번에 주변에 있는 치과에서 같이는 못 가시지만은 물질적으로 또 물품으로 많이 도네이션을 해주셔서 저희가 뭐 치약, 칫솔 이런 치과 약품 이런 거 많이 받아가서 너무나도 요긴하게 써서 감사드립니다.
약사 사역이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거기에 있던 외국 선교사님들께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내가 의료 선교는 굉장히 많이 가봤는데 이렇게 전문 약사가 따라와서 그 prescription을 정확하게 필해주는 선교는 처음 봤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에녹에 계신 최종범 장로님이 그 카이저 pharmacy supervisor 출신이시기 때문에 약국 경영을 아주 너무나 치밀하게 잘 해주셨고요. 또 약이 굉장히 비쌌었는데 저희가 감사하게도 blessing.org에서 저렴하게 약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폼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 폼을 다 일일이 그 한 미팅을 한 8번 정도 한 것 같아요. 그 장로님하고 또 저희하고 같이 해가지고 선교사님하고 의논을 해서 약을 잘 그 폼을 필 아웃 해주셔서 가기 전에도 그걸 서류가 굉장히 많았고요. 라이센스도 다 보냈고요. 카피해서 또 갔다 와서도 보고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그 약국 경영이 잘 되었고요. 그다음에 안경 사역을 하면서 또 성경을 배포하고 또 그 최정자 권사님, 또 한홍 권사님께서 이렇게 에반지큐브로 전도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25명이 오시면 24명이 영접을 하고 나갑니다. 그래서 <laughs> 너무 감사했고요. <laughs> 아주 그냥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또 네일 사역에서 또 우리 또 김한경 권사님, 이지연 자매님이 또 네일 하시면서 또 전도하시고 에반지큐브 하시고 그래서 많이 영접하셔서 좋았고요. 또 제일 중요한 게 이게 태양광 사역 하이라이트입니다. 거기 전기가 없잖아요. 인디오 마을에 그 허름한 그 헛간 같은 집에 사는데 전기도 없고 학생들이 책도 못 읽고 성경책도 못 읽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저 김홍석 집사님 여기 앉아 계신데 <laughs> 이 돈 주고도 못 사는 제품을 만드셨어요. 그 아마존에서 무슨 이렇게 태양광 패널 사시고 또 배터리 사시고 또 전선 사시고 해서 그걸 이렇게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오래도록 하셔가지고 몇 달 동안 그래서 그 제품을 딱 만드셔가지고 그거를 가서 install 하니까 거기 외국 선교사님들이 기존에 있던 태양광보다 그냥 몇 배나 그 파워가 좋고 그 다음에 또 거기에 cell phone charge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너무 놀라하시면서 좋아하셨고요. 그 정말 그 학생들이 앞으로 밤에 6시면은 해가 지기 때문에 적도라서 그 공부도 못하고 이제 성경책도 못 읽고 그런 학생들이 이제 책을 읽게 돼서 너무나 놀라고 너무 좋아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이제 <laughs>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제 그런 농담까지 저희 목장에서 했습니다. 다음은 그 medical ambulance truck이, Mercy truck이 저희 전영진 선교사님이 하시는 그 사역, 의료 사역이 아주 중요한 그 차량인데 지금 고장이 나서 저렇게 두 대가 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Mercy truck이 잘 공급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이발 사역은 저희 장성수 집사님 그 아드님이신 <laughs> 11학년 우리 성훈 군이 가서 해서 막 거기 teenager들이 굉장히 인기를 끌어가지고 저 스타일 좋다고 막 와서 줄 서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막 알아서 입소문이 나가지고 동네에서 와서 줄 서서 들어가더라고요. 이발 사역에 너무 감사했고요. 또 사진 사역에 우리 민혜경 집사님, 최수가 집사님, 또 민호군, 민서군이 이렇게 가족 사진을 찍어서 프린트해서 액자에 딱 넣어주니까 이분들이 너무 힘들게 사시기 때문에 표정이 없어요. 이렇게 웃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딱딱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표정으로 가시는데 저 사진을 보고 웃으시는 거예요. 이제 좋아서 둘째 날부터 저희를 보고 웃으셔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감격했어요. 그 표정이 없으신 분들이 저희를 보고 웃으시니까 너무 감사했고요. 그다음에 축구 사역 케빈 라이언, <laughs> 그다음에 이제 아동사역 이렇게 감사하게 했고, 또 초등학교에서 저희가 먹고 자고 했기 때문에 거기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께 학용품, 노트, 연필, 축구공, 크레용, 또 비상약품 이런 것들을 도네이션하고 거기서 교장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우리 에스 전도사님이 인도해 주셔서 복음을 정확하게 전달을 하면서 그 예수님이 저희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사건을 정확하게 전달해 주시고 또 Spanish로 translation해서 전했을 때 영접을 많이 하셨고요. 너무 감사했고, 또 간증은 우리 최정자 권사님 에녹에 또 제가 이렇게 두 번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스들이 많이 가서 거기서 정말 자원해서 태양강도 가서 따라서 보고 그 인디오 마을까지 들어가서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볼 때 너무나 그 감격스럽고 너무 감사하고 또 무거운 짐을 잘 들어줘서 또 고맙고요. 그렇게 했습니다. 첫날에는 또 특히 저희가 그 외국 선교사님들이 많이 계신 그 예수전도단 베이스 캠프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한국 음식을 만들어서 김밥, 미소수, 뭐 잡채, 불고기 이런 거 해서 드렸더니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본다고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laughs> 저희도 너무 기뻤고요. 그래서 참 즐겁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정말 목사님, 또 전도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너무너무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선교부에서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시고 또 뒤에서 알게 모르게 물심양면으로 많이 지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하나하나 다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가 기쁜 마음으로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하나님, 한 성령님, 한 예수님으로 그렇게 즐겁게 다녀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비디오 감상하시겠습니다.
출발을 합니다.
아멘.
Costa Rica, pura vida.
Need from the
Hi.
Gracias.
So she said, welcome everybody, and it was a very big effort. Thank you.
내 명철이나 내 지식이나 내 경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Consequences that you face for your sin.
처음에는 자꾸 충전할 때 안 켜져요. 네, 됐어요. 네, 낮에는 안 켜져요.
En nombre de Jesús.
촬영되잖아요.
I live pure.
그러면 좋아.
We can wash them.
Si nuestra ropa se ensucia, nosotros
고난을 통하여 연단시키시고
Y después de leer este
Nuestro pecado.
Adios.
가는 데는 아침에 좀 일찍 출발한다 그러더라고요.
Nombre de Jesús. Amén.
Cuando él chequear,
16.
많이 구하느라 힘들었습니다.
Muy buenos y juegan fútbol profesional, valen mucho dinero.
Some people are worth hundreds of thousands of dollars.
Algunos de ellos valen 100.
3:16.
Vamos a leer un versículo de la universidad. Acepté a Dios salvó a mi familia.
Changing our life.
오케이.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너무 또 잘 준비해서 오셔서 저희들이 기대했던 이상 저희들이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어서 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또 우리 단기팀들이 오는데 교회에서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시고 우리 단기팀들 오셔서 또 잘할 수 있도록 뒤에서 기도해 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또 빠른 시일 내에 좋은 모습으로 뵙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생 요안나입니다. 그리고 저는 코스타리카 한국 스페인어 영어 translator 통역자로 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mission trip을 많이 갔는데 코스타리카 제 마음에 특별히 중요하고 곱게 놔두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대로 말하면 제 처음에 진짜 코스타리카를 안 가고 <laughs> 싶었거든요. 왜냐하니까 메겐 집사님이 오라고 초대했을 때요. 뭐 이거 인도하라, 그 youth group 인도하라, 그리고 praise team 인도하라, 애들 ministry 인도하라, 통역자 하라, 뭐뭐뭐뭐 하라니까 스트레스 받고 부담돼서 진짜 오랫동안 안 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엄마가 미팅 계속 가면서 순종하라라고 하니까 저도 순종한 마음으로 하여튼 가기는 갔거든요. <laughs> 갔으니까 거기서 특별히 코스타리카 오랫동안 마음에 담겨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갔는 데는 인디오 마을인데요. 버스 타고 6시간 동안 올라갔어요. 그리고 얼마나 험한지 버스 갖고 강을 들어갔어요. 완전 버스가 수영하는 것처럼 몇 피트를 강 안으로 <laughs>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험한 데인데 그리고 또 여기서는 너무 인디오 마을이라서 어떤 사람들은 스페인어도 몰라요. 특별히 애들은 자기 그 native 언어만 알아서요. 애들한테는 표정하고 어떻게 사랑을 보여주고 웃는 거로만 진짜 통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그 power of language, power of expression을 진짜 느꼈어요. 여기서는 다 메긴 집사님이 말한 대로 얼굴이 다 돌 같거든요. 이 이유는 아무도 안 믿어요. 자기 사람들도 그 government가 맨날 밀어서요. 자기 사람들도 못 믿는데 특별히 우리는 외국인이니까 더 안 믿겠지요. 하지만 거기서 진짜 제일 처음에는 안 믿다가 두 번째 날 가니까 진짜 아, 이 사람들은 사랑하러 왔다. 이 사람들은 여기 선물 주러 왔다. 뭐가 좀 다른 걸 보니까 웃는 걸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때 와, 진짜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다른지 얼마나 그 매력이 있고 얼마나 파워풀한지 처음으로 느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스토리가 두 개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제 사람들이 여기 우리가 한 11시 정도 됐을 때 사람들이 많이 안 왔어요. 나중에 150명까지 올 거라고는 하나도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통역을 할 수 있으니까 버스 드라이버랑 가서요. 사람들 3시간 거리인데요. 걸으면요. 버스로 한 20분 가서 통역하면서 사람들한테 오라고 초대를 했어요. 여기서는 그 의술 같은 거, 점심, 애들 놀 것도 다 있다고 아무도 안 믿어서 6명만 왔는데요. 한 사람을 물어보니까 혹시 애가 있었거든요. 어머니, 아버지, 애. 어머니는 또 teenage 엄마인데요. 오라고 하는데 보통 사람들처럼 안 오고 싶다고 안 믿는 것보다 바로 뛰어 들어왔어요. 놀랍게. 물어보니까 자기들이 4시간 동안 제일 가까운 의사한테 갔는데요. 오지 말라고 했대요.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또 인디오 말이니까 뭐 돈 없든지 무슨 이유든지 하여튼 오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또 4시간 동안 걸어와서 애는 열도 높은데 1살 아이인데 어떻게 할 줄 몰라서 우리가 오라고 하니까 아, 이거는 miracle이다 하고 뛰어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결국은 갔을 때 의사들은 아, 걱정하지 마라, 아무것도 아니었었어요. 뭐 심하지 응급이 아니었는데 그 어머니하고 아버지한테는 우리가 애들을 살렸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진짜 느꼈어요. 제일 처음에는 6명만 와서 조금 당황됐는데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보다 진짜 그 한 사람을 데려와서 하나님 사랑을 전하고 그걸 보내주는 게 얼마나 더 귀하고 얼마나 더 중요한 거를 배웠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제가 또 제한테 특별한 스토리는요. 여기 서빙하면서요. 사람들이 가스펠 대해서 너무 신기한 게 있었어요. 제가 통역 온 데다 돌아다니면서요. 네일 하는 거, 손톱 하는 사역을 조금 도와주고 있었을 때요. 어떤 어머니가 그 가스펠을 말했는데 예수님 아냐고 하니까 잘 알지, 어렸을 때부터 알았다고, 어렸을 때부터 믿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한 번 말해줬어요. 느낌이 이 사람한테 예수님이 사랑한다고 전해야 된 것 같아서요. 전하니까 놀라운 얼굴이 있었고 말하는 게 저는 평생 예수님이 자기 위해서 사랑해서 죽었다고 안 들어봤대요. 여기 culture는 캐톨릭이라서 다 예수님이라는 사람은 알고 예수님은 믿어야 천국 간다 그런 걸 다 아는데 예수님이 사랑한다, 왜 죽었냐 그런 걸 몰라요. 특별히 인디오 마을이고 교회가 가깝지가 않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와, 제가 느꼈는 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안 오겠다. 캐톨릭이고 다 예수님 안다고 생각해서 많이 안 오는데 진짜 예수님 아는 사람이 이 세상에 너무 적어요. 그래서 그 스토리 두 개가 제한테 특별히 그 이유 때문에 코스타리카가 오랫동안 마음에 남겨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특별히 메겐 집사님하고 이 목장한테 저 invitation을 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더 감사한 건 하나님이고요. 제가 제 처음에 마음이 너무 딱딱하고 진짜 안 오고 싶어도 그래도 결국은 와서 하나님이 너무 멋있는 사역을 해주고 제 마음도 너무 많이 바뀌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코스타리카 목장의 장성수입니다. 저희 코스타리카 선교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신실하신 하나님 목도 여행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코스타리카 단기 선교에 함께 가기로 결정을 내린 후 저희는 가기 전날까지 매일 저녁 9시가 되면 코스타리카 선교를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하루는 기도를 하며 선교사님께서 보내주신 저희의 사역지인 뚜리알바에 울창한 숲 사이에 뜨문뜨문 보이는 인디오들의 집이 찍힌 사진을 보며 뭔지 모를 뜨거운 마음이 생기며 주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99마리의 양을 들에 두고 한 마리의 잃은 어린 양을 찾아다니는 목자의 비유 속에서 하나님의 심정이 느껴졌습니다. 내가 만약 아이를 잃어버렸다면 아이를 찾기 위해 동분서주하며 찾아다닐 제 모습이 그려지면서 그 아이를 찾기 위한 엄마의 간절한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당신의 자녀를, 우리의 형제자매를 함께 찾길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디데이가 되어 드디어 코스타리카 땅을 밟았습니다. 수천 길 아찔한 절벽을 옆으로 보며 비가 쏟아지는 꼬불꼬불 산길을 따라서 버스로 6시간을 올라갈 때 기도가 절로 나왔습니다. 선교 캠프인 인디오 학교에 짐을 풀고 교실을 각 사역 장소로 세팅을 했습니다. 슬레이트 지붕에 나무로 얼기설기 지은 학교 교실에서 비가 새기도 하고 이름 모를 벌레에 물리기도 하고 엄지손가락만한 바퀴벌레에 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리기도 했습니다. 첫날 설렘과 떨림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인디오들을 맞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중 저는 가족 사진이 귀한 그들에게 사진을 찍어 액자에 넣어주는 사역을 다른 집사님을 도와 함께했습니다. 사진이 든 액자를 받아보며 무표정한 얼굴과 눈빛이 바뀌며 미소를 짓던 그들의 모습이 아직도 아른거립니다. 사진을 찍으러 온 이들에게 Spanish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저에게 엄청난 도전이었습니다. 저희들이 노트에 적고 연습해 놓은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무표정한 얼굴에 웃음이 번졌습니다. 저희들의 Spanish 발음이 너무 이상해서지요. 그리고 결국 노트를 보여주며 같이 읽자고 하고 영접을 시켰습니다. 인디오들의 굳은 얼굴을 보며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저희들의 뿌린 복음의 씨앗이 언젠가는 뿌리를 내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기쁨이 그들의 얼굴에 나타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가 혹은 다른 선교팀이 그곳에 다시 가게 되었을 때 환하게 웃는 얼굴로 주님을 만났다는 고백을 하기를. 저희들이 가기 전부터 많이 기도했던 기도 제목 중 하나는 한마음 한뜻으로 순종함으로 선교사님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선교사님 부부와 현지 팀들과 저희 산호세 팀들을 합쳐 35명은 각자의 자리에서 순종함으로 모두 기쁘게 맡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특히 35명의 매 끼니를 챙기는 막중한 임무를 맡으신 두 분 권사님은 단 한 번 찡그리시지 않고 메뉴를 정하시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또한 목장 식구가 주축이 되어 선교를 가는 것은 큰 유익이었습니다. 한 집사님은 몇 년을 매주 만나 삶을 나누고 영적으로 한마음으로 다져진 목장이 함께 가니 마치 목장 가족여행 같은 느낌도 들었다며 너무나 행복하다고 하셨습니다.
기도만 했던 선교지, 열정과 기쁨이 넘치는 선교사님의 사역 현장에 직접 함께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여호와 이레 주님을 찬양합니다. 치과 의사와 내과 의사, 거기다 약사 장로님을 저희 의료 선교에 인도해 주시고 선교 기간 동안 주님의 말씀과 예배를 이끌어 주실 전도사님을 함께할 수 있게 해주시고 가파른 산길을 노련한 운전기사님으로 붙여주시고 태양광 사역이라는 선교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경사가 70도나 되는 가파른 산길을 산악 장비도 없이 누비며 안전하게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게 동행하신 하나님, 이름 모를 토속벌레들에게 많이 쏘이고 물렸으나 모두들 건강하게 치유되고 지금은 믿음의 확신이 없지만 언젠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며 우리의 선교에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회상할 수 있을 소중한 우리 자녀들, 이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코스타리카가 우기인지라 엄청난 비를 예상했습니다. 사역 첫날 새벽에 저희들의 캠프장인 인디오 학교의 슬레이트 지붕이 뚫릴 듯이 무섭게 비가 내려 걱정을 했는데 아침 7시가 되니 비가 그치고 사역을 시작하기로 한 8시가 되니 언제 비가 왔었나 싶게 햇빛이 났습니다. 할렐루야. 사역 기간 동안 하늘의 비를 멈춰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렇듯 세세한 기도 제목을 신실하게 모두 응답해 주신, 그리고 앞으로도 응답해 주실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저희 코스타리카 선교는 한마디로 신실하신 하나님 목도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